오늘은 요즘 다시 핫해진 통돌이 세탁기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 그랑데 통버블 세탁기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에이, 대기업 삼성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현재 무려 16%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세탁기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49만 3,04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할인을 무려 29,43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29,770원, 카드 할인 21,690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41만 2,150원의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49만 3,040원짜리 삼성 최신 통돌이 세탁기를 41만 2,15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80,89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세탁기를 구매하실 때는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까요? 우선 용량입니다. 용량은 가구의 크기와 생활 패턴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1인 가구라면 10kg 정도면 충분하지만 2인 이상의 가족은 최소 14kg 이상의 대용량 세탁기가 적합합니다. 특히 4인 이상 가족이나 세탁 주기가 긴 경우 16kg 이상의 대용량 세탁기를 선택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대용량 세탁기를 사용하면 큰 이불이나 대량의 빨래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 시간이 절약되고 전력 소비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주말에 몰아서 세탁을 하거나 대형 물품 세탁이 많은 가정에는 필수적인 선택이겠죠. 다음으로 세탁 기술입니다. 최근 출시된 고급 세탁기들은 깨끗한 세탁을 하기 위한 혁신적인 기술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찌든 때를 더 쉽게 제거해주거나 낮은 온도에서도 세탁이 잘 되게끔 하기도 하고 찌든 때를 말끔하게 제거하면서도 섬유 손상을 최소화해주기도 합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전기세 절감을 위해서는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력 소비를 크게 줄이면서도 뛰어난 성능을 제공한 제품이 좋겠죠. 장기간 사용 시 전기요금 차이가 크게 체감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음입니다. 세탁기의 소음은 가정 환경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인버터 모터를 장착한 세탁기는 소음과 진동이 적어 아이들이 자는 밤이나 이른 아침에도 세탁을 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특히 아파트나 주택에서 층간 소음 문제가 있는 경우 소음이 적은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할인을 하는 삼성 통버블 세탁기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이 제품은 먼저 버블 세탁 기술을 탑재하고 있어 찌든 때까지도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버블 세탁 기술은 세제와 물을 미세한 거품으로 만들어 옷감 손상은 최소화하면서도 강력한 세탁력을 발휘하죠. 또한 16kg의 대용량이라 큰 이불이나 여러 가족의 빨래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서 시간 절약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저희 집에서도 사용 중인데 세탁할 때 한 번에 많은 양을 해결할 수 있으니 세탁 주기가 훨씬 여유로워졌어요.
또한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이라 전기세 절감도 확실히 기대할 수 있어요. 게다가 이중 안심 필터로 세탁기 내부까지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어 위생 면에서도 탁월합니다. 소음 감소 설계 기술이 탑재되어 정말 조용합니다. 밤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무진동 인버터 모터가 적용되어 있는 제품이니 믿고 사셔도 되겠죠? 저도 아이들이 자고 있을 때도 세탁을 돌렸는데 전혀 신경 쓰이지 않을 정도로 소음이 적어서 가족들이 있는 가정에도 정말 잘 맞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세련된 디자인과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는 소프트 도어 덕분에 사용자 편의성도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성능, 편리함, 디자인까지 모두 챙긴 팔방미인이라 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세탁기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사항과 오늘의 핫딜 통버블 세탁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세탁기를 역대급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할인 행사라는 것이 늘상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고민이 되시면 할인할 때 얼른 장바구니 담아두고 얼른 결정하시길 제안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